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입니다. 어, 시월달에 아플 수 있는 띠를 호며 드릴 건데요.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고 뭐니 뭐니 해도 금전이 최고지만 그래도 건강이 받쳐져야 그 머니도 필요하더라. 쪽집게 보살이 오늘 가르쳐드려. 그래서 이 가을 하반기 산행에 조심하시고 발목 조심하시고 또 마음이 아플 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돼지띠, 범띠, 어, 다리 다치고 어, 교통사고 수 있으니 조심하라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토끼띠는 마음이 다칠 수입니다. 그러니까 오래 사귄 연인이 떠나가는 순이 어, 인연 잘 지켜라. 음, 굉장히 가슴에 응어리, 앙아리 아주 크게 앉을 수 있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토끼띠로는 쉰아홉 살 계묘생 토끼띠가 몸에 칼이 들어오는 수인이 어, 병원 자주 다니시고 삼재는 아니지만 몸수로 치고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아홉 수기 때문에 애군 액살, 수살 액살 풀어내시고 좋은 기운 받아서 명이어 가시라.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범띠, 범띠도 교통사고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범띠가 어, 시월 달에 일이 잘 돼서 바쁘기는 하지만 또 바쁜 와중에 교통사고 급하게 가다가 갈 수 있다는 거 어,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가르쳐 드려요. 그래서 다 서른여섯 살 병인생 범띠, 마흔여덟 살 범띠, 서른여섯, 마흔여덟 살 다 급하게 이동 변동하다가 사고수가 있다, 다칠 수 있다, 또 그로 인해서 칼이 들어올 수 있다, 수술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 조심조심 또 조심, 아는 길도 조심, 천천히 매사 서두르면 병이 난다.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말씀을 드리고, 돼지띠, 돼지띠는 서른아홉 살 좋은 기회도 들어왔고 답답함도 풀리는 달이에요. 이 서른아홉 살이 바쁘게 움직이다가 아차 나의 실수로 어, 잘못돼서 어, 발목을 크게 다쳐서 칼이 들어올 수요. 어, 갈비가 나가서 병원에 신세질 수 있는 수인이 사고 조심하시라. 어, 오토바이, 어, 경운기, 자동차 산행할 때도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리고 또 육십세 살 돼지띠 육십세 살 기해생 여러분들 다 칼이 들어오는 수전입니다. 시월 달에. 그러니 몸수 조심하셔야 되고, 뭐가 어떤 그 공사장에서 일을 하다가 뭐가 와르르 내려져서 지금 보여지는 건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떤 그 나무가 많이 쌓여있는 이런 공사장도 보이고요. 철물이 많이 쌓여져 있는 이런 공사장도 보이고, 내가 또 집에서 집을 짓다가 일을 하다가 집안에 어디 고칠 거 고치다가 다쳐서 일일구 차로 삐요삐요 갈 수 있다고 다 이렇게 어, 예순세 살 다 기해생 여러분들, 돼지띠 여러분들 다 몸수 조심하시라, 망치 조심하시라, 공구 조심하시라. 자꾸 나옵니다. 칼이 들어옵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안 아파야 어? 등 따스고 배부른 거예요. 아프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 명심하시라는 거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육십아홉 살 뱀띠 여러분, 음, 몸에 어, 칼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음, 좀 이렇게 몸이 안 좋으셨던 분들은 병원에 자주 점검을 꼭꼭꼭꼭꼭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래서 아, 하다못해 맹장이라도 하나 건들 일이 있다. 칼이 들어온다는 거는 작은 어, 이런 흉터라도 하나 생길 수 있다는 얘기니 명심하시고, 금전이 어, 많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 또 내가 그 몸이 아파서 장기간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고, 그래서 시월 달에 병이 나면 병원에 오랫동안 병원에 신세를 져야 되기 때문에 어, 잘 참고를 하시고, 지금부터 몸관리 잘 체크, 병원 체크, 집에서도 혈압 체크 아셨죠? 꼭 체크하시는 게 맞다. 나이가 많다고 병이 많고 나이가 적다고 병이 없는 게 아닙니다. 수가 안 좋고 아, 액사납고 수산하려면 희한하게 내가 뒷산에만 놀러 갔다가도 내려오다가 굴러서 크게 다칠 수도 있는 나이, 굴르고 엎어지고 코 깨지고 다 칼이 들어올 수 있는 띠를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렸으니까요. 명심하시고, 칠십한 살 신묘생 몸에 칼이 들어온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강이 안 좋다. 음, 건강적으로 얻어맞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 제사를 잘 안 지내시는 분들은 제사를 좀 잘 지내주시고요. 어, 이런 말이 있어요. <clears throat> 조상이 돌봤다.
떡을 자주 올려서 어, 조상님 좀 이해해드리고 어, 좀 나쁜 거는 풀어가고 좋은 거는 받아서 들어오는 수사납고 액사나온 거는 풀어내고 좋은 기운을 받아서 명을 이어가고 복을 받아서 남은 인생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제사 잘 지내시고 산신 잘 위해드리고 산제 잘 참석하시고 시제도 잘 참석하시고 조상 제사 잘 지내시고요. 자손이 없으신 분들도 다 음력 구월 구일 날 제사를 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 복구댁 할 때 지내도 되고 밤에 열한 시에 지내도 됩니다. 꼭 안 지내는 것보다는 지내는 것이 보험을 하나 어, 드는 거와 같습니다. 그러니 음력 구월 구일 날 꼭 제사 지내시고 내가 안 좋은 기운이 있으므로 그거를 막어가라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조상님도 배고프시잖아요. 본인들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새거리 먹잖아요. 간식도 먹잖아요. 조상님도 어, 구월 구일 날 대접을 해서 음력 구월 구일 날 대접을 해서 선생님 찾아가서 어, 이렇게 대접을 해도 되고 집에서 해도 돼요. 그렇게 해서 절에 가서 하셔도 합동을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안 좋은 건 풀어가고 좋은 건 받고 액사납고 수산한 건 풀어서 명 이어가고 복 받고 긴 긴 명 서려서 늙은 말년까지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호명해드린 나이 띠 꼭 명심하시고 재수대길한 하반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재수대길에서 하반기 건강하고 마음먹은 대로 뜻하는 대로 어, 이루어내는 하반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차원으로 다 음력 구월 구일 시간은 밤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지내는 게 원래 원칙이고, 바쁘시면 일곱 시 이후로 해도 된다 하고 아침 이른 새벽에 해도 된다 하고 안 지내는 것보다 지내는 게 낫다. 자, 오늘 호명해드린 띠 몸에 칼이 들어온다. 칼 막아라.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